이제 과목별로 너의 공부 방법을 이제 풀어놓을 시간이야.
사실 내가 제일 단순하면서도 무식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썼는데 이 정도로 떼왔어.
수학 공부는 또 어떻게 했을까?
고등학교 수학을 하면서 가장 많이 막히는 데가 도형이었거든. 그래서 내가 했던 게 고등학교 교재를 덮고 서점에 가서 심화 교재를 샀어. 이걸 좀 극단적으로 말하자면은 수학은 자존심 먼저 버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오. 이제 우리가 삼 년을 함께한 고등학교로 넘어가서 우리 고등학교가 또 광역 자사고잖아.
그렇지.
광역 자사고에서 삼 년 내내 내신 일 등급을 유지한 비결을 이제 하나하나 파헤쳐 볼 건데, 전교 일 등 비결이 뭐야?
음.
라고 물으면 넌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
일단은 이거는 내가 하도 물어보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머릿속에 정리해서 다니거든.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첫째가 내신을 대하는 마음가짐이야. 내가 전교 일 등을 계속 해왔으니까 목표도 다음 시험에도 전교 일 등을 해야겠다 이렇게 잡았을 것 같잖아. 근데 나는 절대 그렇게 목표를 잡질 않았어.
음.
대신에 모든 과목에서 일 등급 끝자락에만 걸치자, 그 이상으로는 굳이 갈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 솔직히 무슨 차이인가 생각하는 사람도 꽤 있을 거야.
어, 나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그건 좀 섭섭한데 어쨌든 그래도 차이가 뭐냐면은, 일단 첫째로 내 위에 몇 명이 있는지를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돼. 전교 일 등을 목표로 삼으면 내 위에 한 명만 가도 몹시 불안해지잖아. 근데 굳이 그걸 목표로 하지 않으면은 내 위에 몇 명이 있든 간에 사실 별로 상관없는 문제야. 그리고 나보다 특정 과목을 월등히 잘하는 친구가 있어도, 뭐 예컨대 수학이나 과학 같은 데에서 그런 친구가 좀 있잖아. 아무리 우리가 최상위권이었다고 해도 모든 과목에서 최고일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 친구들은 그냥 네가 일 등을 해라, 나는 일 등급 끄트머리에만 거치겠다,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할 수가 있으니까 부담감을 크게 줄일 수가 있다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 특히 수학과 과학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공부하다가 막히면은 하위 단계로 돌아가는 거를 망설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
구체적으로 좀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
이게 특히 수학 같은 데에서 그냥 이 문제는 목일 안 풀리지 하는 그렇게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사실 근본적인 문제는 훨씬 아랫급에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아니면 어쩌면 그 밑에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문제가 생긴 개념이 있을 수도 있었다는 거지. 이것도 내 경험을 토대로 하는 이야기인데, 고등학교 수학을 하면서 가장 많이 막히는 데가 도형이었거든. 도형을 주로 고이 때 배우잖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고이 때 개념에 내가 문제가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았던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원에 관련해서 문제를 풀 때 굳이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 이런 것만 쓰진 않았잖아.
그렇지. 다른 것도 충분히 예전에 배운 걸 많이 쓰긴 했지.
그런 것들을 어디서 배우나 생각해보니까 중학교 심화 문제를 푸는 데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었더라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중학교 때, 특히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때가 원에 대해서 많은 걸 배우는 시기였는데, 내가 그때 좀 공부하기가 귀찮다고, 이런 말하면 안 되지만은 어차피 공부 때려치워도 시험은 잘 볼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대충 배웠거든. 근데 그게 지금 와서 문제가 됐던 거지. 그래서 내가 했던 게 고등학교 교재를 덮고 서점에 가서 중학교 삼 학년 심화 교재를 샀어. 그리고 그거를 고등학교 교재 대신 풀었지.
고삼씩이나 돼서 중삼 교재를 풀다니 이게 진짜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확실히 그거를 다 끝내고 나니까 하기 전보다 좀 더 실력이 많이 늘었더라고. 적어도 수학에 있어서는 하위 단계로 돌아가는 거를 꺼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 이걸 좀 극단적으로 말하자면은 수학은 자존심 먼저 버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오, 나였으면은 고등학교 삼 학년에 중학교 삼 학년 교재를 푸는 거는 자존심 때문에라도 못할 것 같은데 그거를 빨리 깨달았으면은 나도 수학에 있었던 문제를 좀 빨리 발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가끔씩 드네.
음, 빨리 발견하나 늦게 발견하나 결과는 그대로지 않았을까?
이제 과목별로 너의 공부 방법을 이제 풀어놓을 시간이야. 어떤 과목부터 갈래?
일단은 공부법이라는 게 머릿속에 얼마나 들어있는가, 그러니까 사전 지식이 좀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거든. 최상위권이 쓰는 공부법을 최상위권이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써봤자 나는 별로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은 이걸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런 거는 좀 고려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국어부터 일단 가볼까?
내신 국어는 생각해볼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데 솔직히 내신 국어하고 수능 국어하고 큰 상관이 있니?
우리 학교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큰 상관이 있진 않았다라고 나도 말할 것 같긴 해.
문제는 비슷했지만은 내가 생각했을 때 내신 국어라는 거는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곧 법이고 진리거든. 내신 국어 공부를 할 때 나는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말씀하시는 것을 절대 졸지 않고 무조건 다 받아 적었어. 문자 그대로 선생님께서 칠판에 적어주신 거 있잖아. 그거를 모조리 받아 적었고, 적지 않고 그냥 말만 하시는 것도 적당히 기억해뒀다가 중요해 보이는 거는 또 적어두고. 근데 문제는 적어두는 사람은 많았잖아. 생각을 해봐봐.
음.
근데 왜 걔네들이 다 국어를 잘 보지를 못했을까? 단순히 적어두기만 해서는 그냥 머릿속에서 포맷되고 끝이야. 일단 적어뒀으면 그걸 활용을 해야지. 나는 집에서 스스로 내신 국어 공부를 할 때 선생님께서 적어주셨던 내용들 있잖아. 그거를 다시 보면서 수업을 한번 재현해보는 습관을 갖고 있었어. 선생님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을 하셨고, 그거를 내가 직접 이 작품의 이 부분을 짚어보면서 이 부분이 어떤 의미를 띠고 있었고, 또 이때 선생님께서 추가로 이런 말도 덧붙이셨다. 이런 거를 계속해서 회상을 했다. 그러니까 난 필기를 기억한 게 아니라 수업을 기억했던 거지. 이거를 평소에 꾸준히 학습할 때도 했고, 또 시험 직전에는 시험 범위에 있던 모든 작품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똑같이 수업을 완벽하게 재현할 수 있나 시험을 해봤고, 모든 작품에서 다 해낼 수 있으면은 그때 난 시험 대비가 됐다고 믿었지. 그렇게 해서 이 등급 초반 밑으로 내려가본 적 없었고.
확실히 그냥 필기를 저- 받아 적는 거랑은 차이가 있긴 해 있었네. 그럼 문학 외에 다른 이제 분야가 여러 개 있잖아. 독서라든지 아니면 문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또 어땠을까?
음흠. 시험 범위로 독서 지문 몇 개가 나오면은 일단 처음에 그거를 읽어봐봐. 그리고 적당히 내용 정리를 해. 그리고 그 지문들을 계속 읽어보는데, 근데 지문 자체를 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네가 볼 땐 그게 합리적이니?
내용 요약을 외우면 몰라도 지문 전체를 외우는 건 별로 합당한 선택은 아닌 것 같아.
그렇지. 그러기보다는 네가 말한 대로 핵심 내용이나 주제, 그리고 각 문단별로의 핵심 내용, 그리고 그것들이 어느 순서로 연결되어 있는가. 이때 말하는 순서라는 거는 어떤 내용이 이거를 뒷받침을 하고 어떤 내용이 이거의 존재 근거가 된다 같은 식으로 유기적인 관계를 짚어나간다 정도면 충분했던 것 같아.
문법은 사실 내가 제일 단순하면서도 무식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썼는데 평가원이나 그런 수능에서 여러 가지 문법 문제들이 나왔잖아. 그냥 깔끔하게 그거를 한 십 개년치 정도를 떼왔어. 시간 날 때 그걸 잡아가지고 한 방에 그것들을 다 풀었었고, 그거를 몇 번 반복하다 보니까 그냥 문법에 뭘 물어봐도 대답할 수 있다가 되더라고.
문법은 나도 정말 노력을 많이 들이고 내신 잘 보려고 많이 시도했지만 그래도 성적이 좀 안 나왔거든. 나도 너처럼 한 십 개년치 뽑아서 그냥 한 번에 쭉 풀어버리는 그런 시도를 해봤어야 되나 보다. 그랬으면 나도 일 등급이 나왔을지도.
재미있는 사실은 실제로 그 십 개년 중에 시험 문제에 겹친 것도 몇 개 있었다는 거야.
오, 잘 맞았다. 떨어졌네, 공부 방법이. 내신의 암기의 꽃, 영어로 한번 넘어가 볼까?
음. 우리 학교에서만 암기의 꽃인지 다른 데에서도 암기의 꽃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 학교에선 맞잖아.
맞지?
암기의 꽃을 어떻게 대해야겠어? 암기로 대해야지. 그냥 모든 지문을 딱 암기를 한다, 이런 식으로 했지. 근데 무조건 통암기로만 하면은 안 되는 것 같은 게, 나는 머릿속에 예전부터 영어 문법 교육을 조금 많이 받았었거든. 어떤 지문을 주면은 단어만 안다는 전제하에 해석은 할 수가 있었어. 그 정도의 문법 지식은 갖추고 암기를 해야 되지 않았을까 싶어.
음,
실제로 그런 문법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암기를 하면은 효과가 없는 사례를 많이 보기도 했고, 나는 그렇게 열심히 통암기를 했는데 너도 알다시피 우리 학교 영어 시험 분량이 좀 많니?
어지간히 많은 게 아니라 그냥 너무 많아서 사람 거의 죽게 만드는 수준이었지.
책 반권을 어떻게든 삼 개월 안에 다 학습하세요 수준이었으니까.
맞아.
나는 솔직히 시험 기간을 길게 잡았던 게 다 영어 때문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야. 일단 맨 처음에 볼 때는 내용을 읽어봐봐. 물론 수업도 하기 전에 스스로 해석을 했었지. 그렇게 해석을 해서 내용을 일단 다 파악을 해놔. 그래야 암기를 할 수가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시 볼 때는 그때부터 암기를 시작하는 거지. 그냥 해석을 보고 이게 영어로 어떤 표현이었고 또 어떤 문법적 근거가 있길래 이런 영어 표현을 쓸 수가 있었던 거였고, 또 여기서 핵심이 되는 어휘나 어려운 어휘는 뭐가 있었고, 여기서 지문을 조작해서 시험을 낸다면은 어떻게 발상을 할 수가 있을까, 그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하면서 빡세게 외워.
음, 어,
이게 제일 오래 걸렸지. 근데 이렇게 하면은 끝인가? 아니지. 이렇게 마지막 지문까지 가면은 처음 지문은 머릿속에서 지워지잖아.
맞아.
그럼 방법이 뭐겠니? 이거를 몇 번이고 반복을 해. 난 그럴 때마다 진짜 영어를 때려치우고 싶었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한다. 어렸을 때부터 이 마인드로 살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할 수가 있었어.
너도 나랑 암기를 같이 해봤기 때문에 알겠지만 여기까지 외우고 또 외우고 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했던 과정들이 기억이 많이 남는데 시험 직전엔 또 어떻게 했어?
음.
영어 시험 직전이 사실 좀 되게 고비 아니야?
워낙 분량이 많으니까 내가 이전부터 아무리 암기를 잘해왔다고 해도 이게 내 머릿속에 남아있긴 한가? 이게 제일 크잖아 솔직히.
음.
그럼 방법은 뭐다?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된다. 이야기 하나만 해보자면은 우리 학교 시험이 항상 주말을 끼고 있었잖아.
목요일, 금요일 하고 주말 끼고 월, 화 이렇게 있었지.
하루만 남았을 때는 그냥 하루 안에 어떻게든 되짚어보는데 뭐 영어가 월요일에 있었던데, 그럴 때 나는 금, 토, 일 다 써가지고 다 한번 다시 암기를 해보자.
음,
그냥 심플하게 영어 지문이 한 구십 개 정도 있다 치면은 금요일에 삼십 개 외우고 토요일에 삼십 개 외우고 일요일에 삼십 개 외우고 그런 식으로 했었어.
음.
그렇게 빡세게 하니까 지문 하나당 한 이십 분쯤 걸렸고 한 삼십 개 됐으니까 열 시간이면 다 되더라고.
열 시간 이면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좀 고역이긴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하니까 효과 하나만큼은 보장이 되더라.
내신 피티에스디를 안겨준 이 영어라는 과목을 이제 치우고 수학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수학 공부는 또 어떻게 했을까?
수학도 그나마 수능이랑 내신이랑 가장 가깝지만 이것도 완전히 같진 않잖아. 일 등급이 수능 수학을 잘하는 거라 쳐보자. 그럼 우리 학교에서 수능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 몇 명쯤일까?
한 백 명 되지 않나?
그게 문제라 이거야. 그 사람들 중에서도 변별을 하려면은 내신 수학이 취하는 전략이 하나밖에 없잖아. 실수 유발의 타임 어택. 그러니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어떤 문제가 나올지 예상하고 거기에다가 친숙해지는 것밖에는. 그래서 우리한테 힌트가 주어졌잖아. 부교재.
부교재, 그치.
시험 기간에 보통 부교재를 몇 번 돌려 풀지?
내 기준에서는 네 번이면 많이 돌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는.
그렇지. 보통 평범한 사람은 세네 번 정도 돌린단 말이야. 나는 무조건 다섯 번 돌린다. 이게 기본 신조였거든. 부교재를 쓸데없이 많이 한다는 비판이 있기도 했지만은 귀등으로도 안 들었어. 효과가 있었으니까. 부교재를 세네 번 돌리는 사람도 그게 진짜 완벽하게 세네 번인 경우가 드물어. 처음에만 다 풀어보지 그 다음부터는 아 이건 단순 계산이니까, 아, 이거는 어떻게 푸는지 완벽하게 알고 있으니까 하는 마인드로 넘기는 인간들이 너무 많거든. 나는 그런 사람들에게 꼭 한마디를 해주고 싶어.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아무리 쉬운 문제도 아무리 간단한 계산 문제라도 하다 보면은 꼭 푸는데 맨날 똑같은 환경이 아니잖아. 마인드도 다르고 또 언제 어디서 어떻게 푸는가도 다르겠지. 근데 이게 또 그게 달라지다 보면 신기하게 아무리 쉬운 문제라도 한두 번씩 창의적인 방법으로 틀릴 때가 있어. 곱셈을 덧셈을 한다든지 그런 이상한 방식으로. 난 그게 절대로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 그거야말로 숨겨져 있던 진짜 약점이야. 환경이 너무 익숙하니까 안 드러났던 게 갑자기 여러 가지 환경이 변하면 드러날 수도 있는 거라고. 그리고 그 극단이 바로 시험이지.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 약점을 못 찾아내면은 시험 때 다 드러나게 돼 있어. 나는 그게 무엇보다 두려웠기 때문에 부교재를 다섯 번씩이나 모든 문제를 다 풀어봤던 거야.
나는 사실 아까 너가 얘기했던 그런 인간들에 속하긴 했거든. 나는 사실 시험에 최대한 유사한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서 시험에 대비하자라는 마인드였는데 그 과정 속에서 사실 쉬운 문제들은 시험에서 내가 자주 안 틀리는 타입이었기 때문에 아, 이 정도는 이제 넘어가고 어려운 문제를 좀 시험과 최대한 유사한 환경에서 많이 풀어보자라는 마인드였는데 너 말 들으니까 반성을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한다.
이게 사람마다 다른 건 어쩔 수가 없잖아. 내 성격이 알다시피 많이 덜렁대잖니.
그렇지?
뭐야, 동의하지 않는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동의 안 할게. 없던 일로 하자.
<laughs> 어쨌든 그래서 시험에서 제일 두려웠던 게 실수였거든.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는 실수를 극단적으로 줄이기 위해 어떻게까지 해야 하는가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나도 실수를 잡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지만 너 정도의 방식을 취하지 않았던 게 좀 아쉽긴 하다. 마지막으로 과탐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내신 그리고 수능 선택 과목 어떤 걸 골랐어?
일단 내신 선택 과목은 너랑 똑같았지. 물리, 화학, 지구과학. 그리고 수능에서는 물리 일하고 지구과학 이를 했었고.
그러면은 일단 내신에 초점을 맞추는 거니까 내신 과목들 어떻게 공부했는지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아무래도 우리 학교 내신에서 제일 괴로운 점을 꼽으라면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나는 과학이었거든.
음,
영어는 힘들었던 거지 괴로웠던 건 아니었어.
음.
근데 과학은 해도 안 됐단 말이야. 해도 안 된다니 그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과학은 사람들이 나눠지다 보니까 일 등급 인원수가 적어. 근데 괴수같이 잘하는 사람들 수는 그대로야. 참 신기하게. 그게 내 개인적인 토로였고, 이제 어떻게 공부했는지 넘어가면은 일단은 가장 먼저 물리하고 화학. 개념보다는 문제의 비중이 높은 경우가 꽤나 있잖아.
음,
개념이 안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개념을 암만 달달 외워도 문제 못 풀면 끝장인 그런 단원들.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문제를 열심히 풀었어. 과학에도 부교재가 있었잖아.
음, 그치.
부교재가 상대적으로 쉬웠던 적도 있고 어려웠던 적도 있지만 그것 같은 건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다섯 번씩 했고, 과학도 수학하고 비슷한 마인드로 접근을 했었지.
오.
특히 물리, 화학은. 그리고 뭐 중요한 개념 같은 거는 시험 하루 이틀 전에 벼락치기로 암기하면 됐던 것 같고.
음, 그래서 사실 나도 과학 내신을 할 때 물리 화학 같은 건 사실 선행을 보통 하고 들어간 경우가 많았잖아. 그래서 내신 기간 내내 개념은 거의 안 보다가 학교에서 이제 약간 지엽적인 거 찝어주는 거 있잖아.
음흠. 그렇지.
교과서나 아니면은 프린트에서 그런 것들만 잠깐 시험 전날 보고 문제풀이 위주로 공부했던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지구과학은 어땠어?
지구과학은 솔직히 문제보다는 개념이 좀 더 중요하니까 개념 위주로 공부하긴 했는데, 이건 솔직히 네가 나보다 더 잘 알지 않을까?
그런가? 그럼 우리 학교 지구과학에 대해서 내가 <laughs> 얘기를 해보자면 사실 개념이 좀 많다 뿐이지 개념을 다 한 이후로는 문제풀이를 했을 거 아니야.
음.
나도 그냥 그래서 물리화학이랑 똑같이 했던 것 같아. 대신에 부교재의 빈자리를 채우는 방향으로 수특 수완 같은 거나 엔제 같은 걸 좀 채웠던 것 같아.
음흠.
너도 약간 비슷한 방식으로 하지 않았어?
그렇지. 근데 나는 거기서 좀 더 개념 위주. 부교재는 없지만 대신 개념들을 방대하게 적은 프린트가 있었잖아.
음.
그것들에 있던 개념을 완벽하게 외우고 들어갔던 거지. 내가 할 줄 아는 거는 암기였으니까 주로 하는 게 말이야.
오늘 이제 대화 내용들 좀 들어보면은 암기에 관한 내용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또 너가 암기 과목을 잘했던 걸로 생각이 들어. 내신에서 또 암기 비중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 암기 왕의 노하우나 비법 같은 게 있을까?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은 나는 기억력 자체가 좋기보다는